지난번 영상 이후로 개인 최적화를 한 결과 본계정으로 124억이 나왔습니다. 부계정은 현재 포레누아 이별입니다. 저스펙 기준으로 영상을 올리는 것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기에 오늘은 부계정 내용으로 올리며 영상은 하나는 트위즐, 하나는 산호입니다. 제 부계정 기준으로 트위즐 덱이 산호덱보다 약 12억이 높은데요. 포레누아가 이별라서 트위즐 1레벨 비스킷을 사용했습니다. 포레누아 별이 높으신 분들은 30레벨 비스킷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트위즐 마탕이 나온 지 오래됐기에 꾸준히 게임을 계속했다면 마탕 30이지만 이번에 킹덤을 했다면 트위즐 마탕을 올려야 합니다. 그래서 트위즐 마탕이 이미 30이신 분들은 트위즐 덱으로, 트위즐 마탕을 아직 안 올린 신규 유저분들은 산호덱으로 하시면 됩니다. 영상은 최고점 빌드가 아닌 안정적인 빌드이며 안정적인 빌드를 맞출 수 있도록 트위즐 덱과 산호덱 모두 트위즐과 산호를 제외한 나머지 쿠키 넷의 세팅과 전체 빌드는 동일합니다. 혼자 테스트를 해서 표본이 부족하기에 더 좋은 최적화가 있으시면 댓글로 말씀 부탁드립니다.
신부님의 앞날에 축복을. 신부님의 앞날에
제게 봉인이 풀려버렸어.
신부님의 앞날에 축복을.
이걸로 게임 끝이다.
그분께 바칩니다.
내가 갈게.
신부님의 앞날에 축복을. 신부님의 앞날에 축복을.
이걸로 게임 끝이다.
야, 내가 갈게. 그분께 바칩니다. 신부님의 앞날에 축복을.
쿠키야, 내가 갈게.
신부님의 앞날에 축복을. 그분께 바칩니다. 신부님의 앞날에 축복을.
쿠키야, 내가 갈게.
이걸 게임 신부님의 앞날에
제게 봉인이 풀려버렸어.
신부님의 앞날에 축복을. 신부님의 앞날에
제게 봉인이 풀려버렸어.
쿠키야, 내가 갈게. 신부님의 앞날에 축복을. 더 빛을 내. 그분께 바칩니다.
쿠키야, 내가 갈게.
신부님의 앞날에 축복을. 단원들아, 더 빛을 내. 신부님의 앞날에 축복을.
쿠키야, 내가 갈게.
단원들아, 더 빛을 내. 신부님의 앞날에 축복을.
쿠키야, 내가
신부님의 앞날에 축복을. 더 빛을 내. 그분께 바칩니다. 신부님의 앞날에 축복을.
쿠키야, 내가 갈게.
단원들아, 더 신부님의 앞날에 축복을.
제게 봉인이 풀려버렸어.